고치기 위해서 많이들 끌고 와서 heel turn하고 로테이션 해서 땅! 슬라이스 나왔을 거예요. 그죠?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안 되는 근육의 방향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구질을 못 고쳐요.
그래서 오늘은
뭐 사람들이 야 이것만 하면 모든 게 다 돼 막.
그거 해가지고 그것만 해서 다 되면은 레슨 프로 왜 있어요? 그 영상 그거 보고 그냥 그거 하나만 해가지고 70대 치지?
그렇죠.
<laughs>
그런데 프로님이 <laughs> 옛날 릴스 올린 거 보니까 분노의 슬라이스 교정법을 설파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고 오신 분들이 다 대부분 그 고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벽을 때리니까 제 승이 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화를 내면서 영상을 찍어서 좀 순화된 버전으로 그 영상 좀 재촬영 좀 하자고 오늘.
근데 제가 화를 낸 건 알겠는데.
하차 턴하고 끌고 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평생 슬라이스로 살아 이렇게 얘기해요.
네네네. 그거는 어떤 거냐면 대부분 유튜브에 아직까지도 암스윙에 대해서 많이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회원님도 아시다시피 어떤 특정 근육을 계속 자극하면 그게 과해지고 힘이 커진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 붙이세요, 돌리세요, 가지고 와서 뒤에서 터세요, 이거를 계속 보면서 그것만 연습을 하니까 그것만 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면 슬라이스를 난다. 그래서 슬라이스 내고 싶으면 계속 그렇게 해라. 그 얘기를 했던 건데, 슬라이스가 난다는 거는 결국 뒤로 돌아보자면 끌어당기고 힙턴하고 뒤집어지고 눕고 여기서 이렇게 친다는 거예요. 다행히 여기서 빨리 돌리면 훅이라도 나서 거리라도 나지. 근데 여기서 끌어 잡아 당겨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슬라이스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백스윙에서 내릴 때 당기지도 말고 돌리지도 말고 잡아놓고 그냥 팔을, 아우, 지금도 화가 났죠? <laughs> 화가 났죠? <laughs> 화가 많아. 그래서 백스윙에서 버티고 팔을 당기는 게 아니라 여기서 피는 거예요. 피고 팔이 여기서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오면 또 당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헤드가 먼저 갈 수 있도록 돌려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탁 이렇게 붙을 거예요. 크로스로 이렇게 붙게끔. 그래서 헤드가 여기서 손은 안 나가고 헤드만 이렇게 돌아서 보내지게끔 이렇게 해서 넘길 거예요. 근데 저 어때요? 정면으로 딱 보고 있죠. 팔은 넘어가는데 정면 보고 있죠.
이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 이렇게 탁 넘겼는데 정면은 봤는데 오른쪽으로 빠진다? 그러면 이것도 하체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피고 여기서 회전하잖아요. 이때 체중은 왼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슬라이스를 고쳐야 돼요.
일단 무조건 훅을 내라는 거네, 그렇게 해서라도.
네. 왜냐하면 슬라이스로 몸은 그게 정상이라고 인지를 하고 있으니까. 좀 순화됐죠?
예? <laughs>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동작이 있어야 될 거야.
처음에 1단계로 이게 완성이 돼서 결국에는 피고 여기 손 돌려서 이렇게 맸을 때 골반도 정면, 가슴도 정면이잖아요. 이때 오른발 뒤꿈치가 떨어지면 안 돼요. 붙이고 있어야 돼요. 왜? 이 뒤꿈치가 이렇게 회전하는 이 근육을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붙여야 돼요. 떨어지는 순간 골반이 튀어나가요. 그래서 붙여놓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슬라이스는 잡히면서 점점 점점 훅이 날 거예요. 계속 한 뭐 3일 하고 7일 동안 계속 하면 분명히 100% 훅이 나요. 근데 여기서 훅이 날 때쯤에 땅 때리고 딸려가는 느낌으로 골반이 여기서 땅 때리고 딸려가는 느낌. 내가 여기서 의식적으로 탁 돌리는 게 아니라 헤드 보내고 이 보내서 이게 쫙 가는 이 시점에 같이 그냥 딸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다시 공이 똑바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 핵심은 내 느낌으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구질, 볼 컨택 이 두 가지를 보고 느끼고 그걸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내 느낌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불편해가지고 못 견뎌요.
나도 친구들한테 이걸 많이 알려주고. 근데 아예 나는 친구들한테 그냥 위에서부터 이렇게 덮어서 내려온 느낌을 하라고. 이렇게 하면 볼이 맞냐고. 야, 이 미친놈아, 슬라이스 나는 걸 <laughs> 어떻게든지 해방하기 위해서 방법을 알려준 건데, 스윙을 고집하면서 슬라이스를 고치려고 하면 너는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인데 뭔 약이 필요하겠냐. 평생 그렇게 쳐야지.
그렇죠. 제 말이 그 말이에요. 평생 그렇게 치시면 돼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기는 해요. 근데 그게 돌아오는 게 너무 길어서 그렇지.
내 생각에는 그 크로스하는 부분을 감을 정말 많이 익혀야 되겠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이것도 약간 핵심이긴 한데 왼팔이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돌릴 때 저 어때 보여요? 팔, 이 왼손목이 어때 보여요? 얘가 돌리는 것 같아요?
무게 때문에 도는 것 같은데 느낌이 있고.
근데 여기서 저는 왼팔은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오른팔이 밀어내고 이렇게 밀어내는 순간에 얘는 버티고 있는 거예요. 버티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떠지죠? 떠진다는 얘기는 제가 여기 꽉 잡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누르죠? 그리고 여기서도 오른팔이 어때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얘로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볼 못 쳐요. 그러면. 무조건 왼팔은 버티고 눌러서 회전.
네. 눌러서 피고 어때요? 저 지금 어깨 삼두 전완근 다 돌아가죠. 여기가 쓰여야 돼요. 얘는 버티고 오른팔이 쓰여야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요거 돌릴 때는. 물론 이 돌리면서 발 붙여놓고 여기 안 돌아가는 것도 핵심이지만 결국에 유기적으로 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왼팔이 이렇게 해버리면 이 근육의 링크가 다 끊겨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여기서 회전이 안 되게 버티고 그렇게 내려오는 거. 그래서 왼손은 버티고 오른손이 힘을 줘서 회전하는 거. 그거 연습을 좀 하시면은 좀 나을 거예요.
아, 이제 프로님은 오른손을 적극적으로 쓰라고 항상 얘기를 하시니까 대부분 슬라이스 벗어나려면 왼팔로 밀었다 왼팔로 이렇게 치라고 하잖아. 이건 그냥 땡기는 스윙을 하라는 거 아니야, 노골적으로. 근데 이제 오른팔을 쓰라고 하니까
일단 다 쓸 줄 알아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 근육의 링크들이 정상적으로 그 길로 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오른팔을 쓰는 거지 그 다음에는 왼팔이든 오른팔이든 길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밸런스예요. 그때부터는 왼팔을 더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왼팔이 너무 강해서 오른팔 쓸 수도 있고 그 단계까지는 올라가야죠.
한 일주일 정도 계속 끊임없이 개훅이 날 때까지.
이게 감각이 회원님처럼 좋으신 분들은 그냥 30분만 해도 바뀌어요.
내가 뭐가 좋아 맨날. 아니, 고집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위에서 top에서부터 릴리즈를 해야지 겨우 릴리즈가 되더라. 내가 그렇게 지껄여줬는데도 안 믿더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사람마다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돌릴 때 여기 붙일 때도 회원님은 모르시지만 하고 계셔서 맞았을 거예요.
100이면 100 다 개훅이야. 이제 그 다음 과정은 뭐예요?
근데 그때부터는 이제 개욱이 났을 때 이렇게 딸려간다고 했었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무조건 거의 바로 가기는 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바로 바디로 바꿔야죠. 그러면은 왼쪽 갔던 게 밸런스가 착 맞춰지면서 엄청 잘 맞을 거예요.
훅병 환자인데 나도 오죽하면 다리 열고 아주 페이드를 치려고 그 지랄을 했는데
근데 지금 이제 바디로 하셨을 때 엄청 돌았는데 오히려 더 괜찮잖아요.
안 돌면 훅이 나니까 더 많이 돌게 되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허리가 튀어나가면 그냥 아주 이제 45도 슬라이스를 가고 그놈의 C자.
그래서 이제 저도 그거를 정확하게 아마추어들이 알 수 있게끔 이거는 이래서 이렇게 해야 되고 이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계속 계속 제가 계속 세뇌시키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혼자서도 셀프로 코칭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바꿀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너무 이제 그냥 느낌으로만 아니까 이제 끝! 오늘 근데 되게 뭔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사실 스폰하는 거 보면은 성에서 지원을 해요. 성 자체에서. 그러니까 스폰을 너무 빵빵하게 받는 거예요. 그냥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일부 투어 뛰면 타이틀리스트나 뭐 테일러메이드, 캘러웨이 뭐 이런 데가 부스 서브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거기도 마찬가지인데 메인 스폰 자체가 회사가 아니라 그냥 성 자체에서 해주는 거니까 그냥 골프장이든 뭐든 그냥 싹 다 그냥. 근데 거기 성 안, 그러니까 성 안에 스폰 받는 애들은 그 성 안에 골프장이나 이런 거는 어차피 성에서 돈을 주니까 예, 걔네들 돈을 내지만 돈을 받잖아요. 저희는 돈을 못 받고 저희 돈을 쓰고.